안녕하세요. 김선규중고차의 김성규입니다. 오늘도 가성비 너무 좋은 아우디 차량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아우디 뉴 에이식스라는 차량입니다. 정확한 등급은 아우디 뉴 에이식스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다이나믹이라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연료는 휘발유가 사용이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티에프에스아이 차량이고 콰트로의 차량이기 때문에 휘발유의 사륜구동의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스펙도 안내해 드릴 건데요. 이천십오 년 등록한 십오 년식 모델에 키로수가 정말 짧고 좋습니다. 약 칠만 킬로미터 초반대를 주행했고요. 성능상 운전석 앞 휀다 단순 판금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유라든지 누수도 없고 휠에도 휠기스 하나 보이지 않고 외관도 정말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금액도 정말 저렴하게 준비해 봤습니다. 천육백사십구만 원으로 정말 최저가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보시는 것처럼 깨끗한 화이트 컬러를 갖고 있는 차량인데요. 본네트 쪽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본네트 부분에 자잘한 돌틈이라든지 붓터치 현상 없이 깨끗한 광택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아우디 시그니처 룩이죠. 이렇게 그릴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크롬도 주변에 들어가 있는데요. 이 크롬이나 그릴 부분에 특별히 파손, 엠블럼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차량입니다. 전면부를 대표해주는 옵션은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라이트 부분 같은 경우도 약간 멋스럽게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죠. 이 라이트 부분에도 백화 현상, 습기 현상, 안 나오는 전구 현상 없이 깔끔합니다. 지금부터는 운전석 측면부 설명해 드릴 건데요. 요 휀다가 판금이 되어 있는 휀다입니다. 근데 카메라에서 이렇게 바로 가까이 잡아서 보여드리더라도 뭐 색깔이 안 맞는다든지 울퉁불퉁하다든지 특별한 특이점 하나 없이 정말 육안으로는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잘 판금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휠 같은 경우 말씀드린 대로 휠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앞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로 들어가 있고 트레이드는 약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앞에 휀다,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운전석 측면부도 자잘한 돌틈이라든지 지저분한 현상 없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썬루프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유리 부분, 유리 부분에도 이렇게 당연히 썬팅이 들어가 있고요. 썬팅도 기포 현상이 있다든지 찢어진 현상 없이 깔끔한 차량이고, 이게 간혹 외부에 오래 서 있다 보면 이런 크롬 몰딩에도 물때가 한가득 지게 되어 있는데 물때 현상도 하나 보이지 않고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도어 쪽에 있는 옵션, 제가 늘 말씀을 안 해드렸는데 이렇게 컴포트 액세스 옵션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키를 가지고 가서 버튼만 누르시면 문을 잠고 열고 하실 수 있습니다. 뒤로 넘어와서 뒤쪽 휠 같은 경우도 현재 휠기스 전혀 보이지 않는 깨끗한 컨디션이고, 앞 타이어와 마찬가지로 뒷 타이어도 미쉐린으로 들어가 있고 트레이드 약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라고 설명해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로 설명 이어나갈 텐데 뒷유리 같은 경우도 열선 기능 들어가 있고요. 썬팅이 떠가지고 뭐 재작업을 해야 된다든가 요럴 필요 없이 깨끗하게 잘 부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리드 뒤에 범퍼 간에 단차 이색 역시 없고요. 후면부를 대표해주는 옵션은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트렁크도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도 편리하게 쓰실 수 있고요. 트렁크 안쪽에 이렇게 매트 깔아놓고 정말 깨끗하게 사용해 주신 티가 팍팍 나는 차량입니다. 이 트렁크만 열어봐도 이렇게 차에서 좋은 냄새가 막 풍기는데요. 실내도 정말 담배 냄새라든지 쾌쾌한 냄새 없이 좋은 냄새 풍겨주는 좋은 차량입니다. 후미등 같은 경우도 백화 현상이 있다든지 안 나오는 전구, 습차는 현상 없이 깨끗하고, 지금부터는 조수석 측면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뒤에 휀다, 트렁크 lid, 뒤에 범퍼 간에도 단차 이색 없는 깔끔한 컨디션이고, 뒤쪽 휠도 보시는 것처럼 휠 스크래치 없이 역시나 깨끗한 컨디션입니다. 뒷도, 앞도, 앞에 휀다까지 자잘한 문콕, 붓터치 현상 없어서 외관 정말 깔끔하다라고 설명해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넘어와서 앞에 휀다, 보닛, 범퍼 간에도 단차, 이색 역시 없는 깔끔한 컨디션입니다. 앞쪽 휠도 휠기스 하나 보여주지 않고 깨끗하고요. 네, 아우디 사실 어, 브랜드 자체가 조금 잔고장이 심하다라고 알고 계신 분들 많을 텐데, 사실 그건 경유 모델이 조금 그런 편이고 가솔린 모델은 사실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뭐 전체적으로도 깨끗했고 전 차주분께서도 꼼꼼하게 사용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막 인터넷에 떠도는 루머만 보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컨디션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 하시면 만족하실 만한 좋은 매물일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실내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데요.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차량 실내도 직접 오셔서 보시는 것처럼 꼼꼼히 보여드릴 텐데 이렇게 도어 라이트 우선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도어 쪽에는 삼 단계로 조정이 되는 메모리 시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실내 전면부인데요. 전면부도 진짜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시트 부분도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약간의 주름은 어쩔 수 없이 재질상 있지만 시트의 터짐이라든지 해짐 현상 없고 이렇게 전동 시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천장 쪽에도 특별히 오염이라든지 지저분한 흔적 보이지 않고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딱 차량에 탔을 때 이런 느낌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에 들어가서 옵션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시동 거는 방식은 이렇게 버튼 시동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시동을 걸 때도 버튼 한 번만 딸깍 눌러주면 특별히 소음이나 진동 없이 굉장히 부드럽게 시동이 잘 걸리는 차량입니다. 위쪽부터 설명을 이어나가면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아우디 시그니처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도 너무 좋은데요. 화질도 선명하고 이런 식으로 가이드라인도 즉각 즉각 반응해 주다 보니까 주차도 편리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비 옆에서 조금 넘어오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어, 운전하실 때 여기 있다가 없으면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있으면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핸들 뒤편에는 크루즈 컨트롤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도 특별히 사용감이나 손자국, 지저분한 느낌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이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리면 이 계기판에도 이제 아무런 경고등도 없고 이제 기름이 없어서 들어온 주유 경고등을 제외하고는 전혀 경고등 떠 있지 않고 깔끔한 상태에다가 실주행거리 칠만 천칠백칠십팔 킬로미터 확인해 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다시 이쪽으로 내려와서 공조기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이나 이런 것도 버튼 까짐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시트도 열선 시트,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자파킹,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버튼 시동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컵홀더 공간도 널찍널찍하기 때문에 뭐 큰 텀블러라든가 이런 걸 실으실 때도 부족함 없이 쓰실 수가 있고요. 키도 이렇게 두 벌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키 분실도 걱정하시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위쪽에 썬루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썬루프 같은 경우도 레일에서 이음 하나 들리지 않고 굉장히 부드럽게 잘 움직여주고 있는 차량이네요. 자, 뒷열도 한번 가가지고 또 공간감하고 특이사항 설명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전체적으로 일 열에 탔을 때 느꼈던 점은 정말 깔끔하게 관리된 차량이 탔구나 라는 느낌이 많이 들고, 에이치유디, 뭐 전자파킹, 오토 홀드, 그리고 버튼 시동키, 웬만한 옵션들은 다 편의상 들어가 있으니까 옵션도 크게 부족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뒷열 한번 가볼게요. 네, 차량 뒷열도 굉장히 깔끔한 시트 관리 상태를 볼 수가 있는데요. 시트에 특별히 터진 자국이나 해진 자국도 없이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으로 관리되어 있습니다. 앉아서 공간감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제가 일 열 시트를 굉장히 뒤로 밀어놓은 상태거든요. 근데도 무릎 공간이 남고 머리 공간도 굉장히 많이 남아서 같이 동승해서 타고 다니실 때도 불편함 없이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뒷좌석은 사실 제가 특별히 설명드릴 만한 옵션은 없고요. 앉았을 때 착착함은 굉장히 말랑말랑하고 편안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옵션 설명을 못 드린 게 있는데, 이렇게 조수석 walk-in 시스템이라 그래서 이 옵션도 들어가 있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뒷열까지 모두 설명해 드렸고, 나가서 운전하면서 느꼈던 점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시운전도 굉장히 많이 진행을 해봤던 차량인데요. 시운전을 많이 진행하면서도 잡소리라든지 특이사항도 전혀 들리지 않았고요. 아우디 뭐 에이에스 문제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어, 정말 디자인도 예쁘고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들 보시면 이 아우디 차량을 싸게 구매하시고도 수리를 안 할 수 있는 방법도 많으니까 이렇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로 꼭 결정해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동급 대비 정말 저렴하잖아요. 오 시리즈라든지 뭐 벤츠라든지 E클래스 이런 거랑 시세를 비교해보면 상대적으로 아우디가 저렴하기 때문에 이렇게 에이에스 안 해도 되는 좋은 차량 사가셔가지고 드라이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지금까지 김선규중고차의 김성규였고요. 앞으로도 좋은 차량으로 계속 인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